만날 시간 Where you at? 어디야? 난 너와 함께해. 너를 찾아갈게. 바로 지금 만나.
Where you at?
대리님 오늘 장터에서 이거 어떻게 직접 구매하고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미국의 farmers market인가?
음, 네, 맞아요.
그런 있잖아요.
네.
그런 느낌이 좀 났어요. 미국은 아니었지만.
음, 그리고 확실히 생산자들이 직접 오셔가지고 판매하다 보니까 훨씬 더 어, 신선한 것 같아요.
근데 부산에만 있는 건 아니죠?
네, 지금 이제 이십삼 년 십이월 말 기준으로 음. 일단은 봤을 때는 대략 전국적으로 천오백, 천오백여 개 정도 장터가 있는데, 네, 이제 aT에서 지원하는 장터는 현재 서른다섯 개가 있습니다.
장터가요? 아, 음.
네, 저희 이제 바로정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쪽에 가시면 이제 주변에 있는, 어, aT가 지원하는 직거래 장터도 한번 보실 수 있으니까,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배고프니까 뭔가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네. 대리님 혹시 자신 있으신가요? 네.
저한테는 비장의 무기가 있어요. 카덱스라고 저희 빅데이터 사업부에서 하는 농식품 가격 알려주는 뭐 그런 플랫폼이 있는데 거기랑 만개 레시피 아시죠?
네네. 네. 네네. 아, 네, 알고 있죠.
만개 레시피랑 연계를 해서 가격이 하락한 농산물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다양한 레시피들을 보여줘요.
음, 네.
그래서 honey garlic potato가 있더라고요.
네.
아마 맛있을 듯.
네. 어휴, 이름도 엄마표네요.
아,
네, 그 맛이.
엄마 난 아닌데요, 저.
<laughs> 네.
<laughs> 죄송. 엄마 보고 싶어. 뭐 <laughs> 약간 저 뭔가 제가 요리를 할 것 같은 거예요.
네. 네.
오늘 해드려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아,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 혜미의 뚝딱뚝딱이라고 <laughs> 약간 그런 프로그램 만들어 왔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포맷인데요.
아니요.
혹시 그 유튜브에 네.
아니, 아니, 아니요. 전혀 그런 표절하지 않았고요.
아, 네.
<laughs> 표절하지 않았고 혜미의 뚝딱뚝딱 코너로.
네. 아, 그 반말 컨셉으로 그럼 하시는 거예요? 그거대로?
괜, 괜찮으시겠어요?
아, 저는 너무 좋은데요?
아, 그래요? 아.
괜찮니, 혜미야?
와!
<laughs>
볼에 포도씨유 한 큰술. 난 마늘을 좋아하니까. 맛있으면 좋겠다. 됐다. 짜잔. 이제 기다려. 페페론 넣구나.
네. 어, 뭐 해서 다 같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버섯. 원래 다 요리는 그런 거예요.
네. 네.
뭐 하지? 뭐, 음.
음. 써. <laughs> 이게 뭐야?
우와, 와, 감사.
리액션 뭐야? <laughs> 리액션 뭐야?
<laughs>
어때?
어, 일단 보기에는 보기에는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아, 아마 그 레시피 따라 했으니까 엄청 맛이 있겠지?
마음에 들어? 사실 요거가 레시피.
아,
그러니까 내가 뭐를 하는지 설명을 해주면 이거는 그냥 스테이크 구운 거고, 그래서 아까 축산차에서 사온 맛있고 신선한 한우를 그냥 구웠다.
음, 음, 음,
이거는 아까 거기서 산 양파랑 버섯이랑 양배추를 가니쉬로 만든 거고, 요거가 만개 레시피에서 보고 배운 허니 맛있...
음. 엄마표 허니 갈릭 버터 버터 <laughs> 해미표 해미표.
어, 엄마 아니야. <laughs> 어, 해미뼈. <laughs> 그래서 이거가 있고.
<laughs> 어, 어, 어.
먹어볼까?
일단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양념이 난 짤까봐 엄청 걱정했는데 안 짜고 맛있네.
음. 평소에도 이거 만개 레시피 활용해가지고 요리 같은 거 해봤어?
아, 난 자취하니까 계란찜 뭐 그런 거, 아니면 찌개 뭐, 뭐, 뭐 검색하면 나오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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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확실히 거기에 이제 레시피대로 따라하면은 비슷한 맛은 나더라고.
근데 그게 뭐가 내려가고 올라갔는지 우리가 막 장을 보러 가가지고 맨날 찾아볼 수는 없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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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런 거를 활용해서 보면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음.
되게 되게 피피엘처럼 말하게 됐는데,
<laughs> 약간 그런 프로그램 아닌가?
근데 난 진심이야. 아니 진심이야. 난 진심이야.
<laughs> 아니, 음, 음.
난 우리 공사가 하는 일이 진짜 많다 생각하고.
<laughs>
어때? 먹어보니까?
어, 확실히 고기가 뭐 시중에 있는 것도 당연히 맛은 있지만 어, 확실히 조금 더 신선하고 맛있는 것 같기도 해.
그래?
음. 그리고
기분 탓 아니야? 근데 맛있다.
그리고 확- 음, 거기 아까 갔을 때 아니 그 어머님도 줄 엄청 길게 서 있더라고.
응. 맞아 맞아. 그렇게 안 먹어?
음.
입맛이 없어?
아니 내가 저번 주에 아니 저번 주에 들어봐 <laughs> 저번 주에 사랑니를 뽑았거든.
사실 맛이 없어?
사랑니를 뽑아가지고 사랑니를 뽑아가지고 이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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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그런 건 아닌데 일단 <laughs> 아니야.
아! 메뉴 선정 내가 잘못됐네? 너 뭐 사과 막.
약간 그 타향살이의 그 외로움을 이겨내기 위해서 어떻게 운동이나 이런 걸 열심히 하는 거구나.
응, 그런 거 같아.
음.
할 거 없어, 운동 말고.
아니 나도 최근에 이제 회사 들어와가지고 점심시간에 운동하는 거 이제 재미 들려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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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같더라.
음. 음. 외적으로 보이는 약간 근육 크기? 이런 걸 좀 더 키우기 위해 가지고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어. <laughs> 왜? 아니 왜?
<laughs> 패션 근육?
아니 아니 패션 아니 아니 아니지.
<laughs> 그래서
<laughs> 아니, 아니 패션 근육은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좀 더 우람해 좀 더 내 외형을 키우기 위한 근육?
아, 패션을 위한 근육이란. 그러니까 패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맞는 거 같은데?
아 그게 그래야 되나? 아 그건 아, 음 맞아 맞아.
몰라, 아무튼 뭐 건강해 보이면 좋지.
이게 일만 하다 보면 조금 지루해질 수- 좀 약간 생활이 지루해질 수도 있잖아.
응.
그래서 이 운동 말고 어 다른 뭐 나주 생활에서 재미를 찾을 수 있는 무언가? 그런 거 팁을 좀 주자면?
음, 아무튼 뭐 연고가 이렇게 없는 곳에 취업을 하다 보니까 회사 사람들하고 즐겁게 어울리는 게 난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끝나고 사람들하고 자리 같은 것도 많이 가고 진짜 진짜 친구처럼 지내고 운동도 같이 하고 음, 결국엔 운동으로 돌아갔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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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구나.
그러니까 친구가 없으니까 회사 사람들하고 친구가 되는 것 같아. 물론 이제 조심해야 되긴 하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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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래가지고 우리 회사 <laughs> 사내부부 비율 알아?
아니, 그건 아직 못 들어봤는데.
우리 회사가 사내에 지금 커플이 내가 센 것까지만 하면 삼십팔 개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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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십팔 쌍 정도가 있을 거야.
결혼하신 분 아니면 결혼하시기 전 하- 하신 분들.
아니 결혼한 사람들, 어, 비밀들은 내가 어떻게 알아?
아, <laughs> 음,
그래가지고 삼십칠 쌍 정도, 삼십팔 쌍 정도가 있으니까 그러면 곱하기 이 하면 뭐 칠십 명 정도 넘을 거 아니야.
음, 음,
칠십, 삼십팔 곱하기 칠십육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음, 그러네.
그러면 우리 공사가 총 천 명 정도 되는데 천 명도 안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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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팔, 구백 명 될 거야. 그럼 그 중에 십 퍼센트는 자기들끼리 결혼을 한 거야. 웃기지?
음.
진짜 관심 없어 보인다. <laughs> 어쩌라고.
<laughs>
어쩌라고. 이렇게. 난 되게 신기하다고 생각했는데.
어, 뭐, 음, 음, 음,
그래서 나처럼 뭔가 회사 생활에 이제 적응을 하고 이렇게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과정에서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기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
음, 음,
그래서 실제로 나주로 이전하고 나서 그 커플이 많이 늘었다고 하더라.
음, 음,
그래서 그 콘텐츠를 하고 싶은데 아무도 안 한대.
음.
출연을. 부부 인사.
아, 사내, 사내 부부 컨텐츠?
어, 부부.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연락 주세요. 어디 보고 연락 주세요.
아,
나와줘.
음.
뭐 그렇다.
음.
이제 마무리할 시간 된 것 같은데 어땠어?
아, 너무 아쉽다. 음. 사업 소개도 하고, 거기서 산 음식 가지고 이렇게 요리까지 해줘서 음, 같이 먹으면서 이렇게 또 자연스럽게 얘기도 할 수 있으니까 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네.
<laughs> 좋았다는 거죠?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이렇게 촬영도 하니까 너무너무너무너무 저도 너무 즐거웠어가지고 좋았습니다. 급 텐션이 떨어져 버렸네.
<laughs>
그러면 우리
네. 어,
나주에서 보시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나중에도 뵙겠습니다.
짠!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여기 인사.
어디야? 난 너와 함께해. 너를 찾아갈게. 바로 지금 만나.